박지현, 그 이름은 이제 트로트와 예능 팬들에게 잘 알려진 이름이다. 많은 이들이 그가 춤과 노래에서 보여준 열정과 노력에 큰 감동을 받았다. 그가 춤을 추기 시작한 이유와 그가 맞이한 성공적인 순간들, 그리고 그가 최근에 맡은 새로운 광고 모델 활동까지 박지현의 이야기에는 많은 감동적인 요소가 담겨 있다. 이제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다채로운 면모를 가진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박지현, 많은 춤을 추며 마침내 성공을 거두다. 박지현은 그 이름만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익숙한 존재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만 잘 알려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예능과 무대에서 보여준 춤과 퍼포먼스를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그가 걸어온 길은 단순한 연예인의 경로를 넘어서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과 스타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박지현이 이제까지 보여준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 그리고 그가 겪은 도전과 성공의 이야기를 이번 기사에서는 다뤄본다. 트로트와 춤으로 탄생한 박지현의 전설. 박지현의 인생은 춤과 노래, 그 두 가지 요소로 시작되었다. 어릴 적부터 춤을 사랑했던 박지현은 다양한 춤을 익히며 자신의 몸을 표현하는 법을 배웠다. 그가 춤을 추는 모습은 그 자체로 예술적이었으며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다. 무대 위에서 그는 항상 전력을 다해 춤을 췄고 그가 선보인 춤은 단순한 몸짓을 넘어서 그의 감정과 이야기를 전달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다. 박지현은 자신이 사랑하는 트로트를 무대에서 춤과 함께 소화하며 그 두 가지를 절묘하게 결합시켰다. 그의 춤은 트로트 음악과 완벽하게 어우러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는 트로트를 춤으로 풀어내는 것이 제 스타일이라고 말하며 그가 추는 춤이 단순히 음악을 보완하는 역할이 아니라 그 자체로 음악과 하나 되는 중요한 요소임을 자주 강조했다. 이러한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는 박지현을 더욱 눈에 띄게 만들었고 그가 가진 열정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하며 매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관절 보궁 모델로 발탁된 박지현. 그의 춤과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최근 박지현은 건강 관련 광고 모델로도 활발히 활동을 시작했다. 특히 2022년부터 김연자 씨가 맡아왔던 관절 보궁의 새로운 모델로 발탁되었을 때 팬들은 큰 기쁨을 느꼈다. 박지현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뛰어난 춤 실력 덕분에 관절과 관련된 건강 제품의 모델로 선정되었다. 모델로서 박지현은 단순히 외적인 이미지만을 중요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에 대한 관리와 건강을 중요한 메시지로 전달했다.
많은 춤을 추다 보면 자연스럽게 관절에 부담이 가기 마련이다. 특히 트로트에서의 빠르고 격렬한 춤 동작은 관절에 많은 부담을 주기 때문에 박지현이 모델로 활동하는 이번 광고는 그가 건강에 얼마나 신경을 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기회였다. 박지현은 무대에서 춤을 추는 것도 즐겁지만 그만큼 몸의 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며 미리 예방을 하는 것이 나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라고 전했다. 그는 이번 광고를 통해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팬들에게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알리게 되었고 춤을 추는 사람들에게 몸을 잘 돌보는 법을 알려주는 귀감이 되었다. 미스터트롯에서부터 지금까지 박지현의 여정은 미스터트롯으로부터 시작되었다. 그가 첫 번째로 큰 주목을 받은 무대는 바로 미스터트롯이었다. 미스터트롯은 많은 트로트 가수들에게 큰 기회를 제공한 프로그램으로 박지현 역시 이 프로그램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대중에게 이름을 알렸다. 그의 출연은 단순히 가창력만으로 주목받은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에너지와 춤으로 많은 팬들에게 인상을 남겼다. 박지현은 미스터트롯에서 여러 번의 우승을 차지하며 그 실력을 증명했다. 특히 그대가 웃으면 좋아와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등의 곡으로 3주 연속 1위를 기록하며 예능 프로그램과 트로트 무대에서 모두 좋은 성과를 거두었다. 그가 거둔 이러한 성공은 단순히 실력에만 의존한 것이 아니라 그의 성실함과 무대에서의 열정 덕분이었다. 이후 박지현은 예능과 공연을 넘나드는 다채로운 활동을 이어갔다. 그의 열정은 계속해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는 점점 더 많은 방송에 출연하며 더욱 넓은 팬층을 형성해 나갔다. 그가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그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도 빛을 발했으며 팬들은 그가 보여준 솔직하고 진지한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다. 박지현의 진정성과 팬들과의 관계. 박지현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팬들과의 소통에 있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들과의 교감을 소중히 여겼다. 무대 위에서는 물론 일상적인 순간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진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다. 팬들은 박지현이 트로트와 춤을 통해 전하는 메시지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도 큰 매력을 느꼈다. 그의 소탈하고 친근한 성격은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인상을 주었고 그가 대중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이었다. 박지현은 팬들에게 언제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며 그들이 보내주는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계속해서 최선을 다했다. 그는 팬들의 응원 덕분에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다며 자신의 성공이 팬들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임을 잊지 않았다.
박지현의 미래와 더욱 큰 도전. 박지현은 지금까지 많은 무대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지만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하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춤과 노래를 넘나드는 다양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특히 그는 건강관리와 몸에 대한 중요성을 알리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전파하는 데 힘쓸 계획이다. 박지현은 자신이 맡은 광고와 활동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가 걸어가는 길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란다. 그는 무대에서의 성공만큼이나 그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에도 큰 가치를 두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를 원한다. 마치며 박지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춤과 노래로 대중을 매료시키며 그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예능, 광고, 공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가는 그는 이제 대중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서 그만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다. 앞으로 박지현이 펼쳐나갈 더 많은 무대와 활동들이 기대되며 그의 새로운 도전이 어떤 모습일지 더욱 궁금해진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노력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그가 진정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건강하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파하며 그들까지 이끌어가는 힘에서 비롯된 것이다. 춤을 추면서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관리하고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무엇보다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박지현. 그가 앞으로 보여줄 모습이 더욱 기대된다.